Why when you're away do I miss you? Is it just because I can't kiss you? Is it dishes in the sink or the lack of a wink? Or just because I love my life with you?
안녕하세요. kongseal TV 김농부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봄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laughs> 뒤에 들에도 지금 한창 마늘 이렇게 뚫어 올린다고 엄청 바쁘거든요. 네, 오늘은 제가 제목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골집에 살면서 봄이 되면 꼭 해야 할 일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제가 아주 예전에 올린 영상 중에 흙부대집에 살면서 느낀 장점과 단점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그 단점으로 꼽았던 집에 벌레가 <laughs> 많이 나온다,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개미, 공벌레, 가을에는 귀뚜라미, 이렇게 다양한 벌레들이 이제 출몰을 하는데요. 다른 벌레들은 그래도 괜찮은데 집에 지네가 한 번씩 나올 때가 있거든요. 지네는 물잖아요. 실제로 저희 애기 엄마가 그 지네한테 한번 물려가지고 이제 굉장히 붓고 또 막 가렵고 그런 적이 있었는데, 저는 어차피 시골에 살면은 벌레랑 함께 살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 약간 이런 주의인데, 그렇게 막 지네한테 막 물리고 이런 걸 보니까 아, 도저히 이래서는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작년부터 사용하고 있는 이 시골집에서 이제 벌레 피해 없이 살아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공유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걸 이제 굳이 제가 제목에 봄에 꼭 해야 하는 일이라고 적은 이유가 있어요. 그 뭐냐면 겨울철에는 사실 이 곤충들이 활동을 하지 않는 기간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동도 적고 개체수 자체가 적다 보니까 사실 벌레에 대한 걱정이 별로 없습니다. 근데 이게 좀 따뜻해지고 봄이 되기 시작하면은 이제 슬슬 이제 벌레들이 <laughs> 출몰을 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3월이 되기 전에, 제 생각에는 한 입춘부터 2월 말, 3월이 되기 전에 2월 말까지 오늘 제가 말씀드릴 그걸 하시면은 아예 벌레가 하나도 없다 이렇게는 <laughs> 말씀 못 드리겠는데, 어쨌든 개체수가 확실히 줄고 설사 이게 벌레가 나온다 하더라도 얘들이 거의 기절해 있거나 아니면 힘이 하나도 없는 그런 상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처리하는데도 훨씬 용이하기 때문에 시골집뿐만 아니라 일반 가정에서도 이렇게 벌레에 대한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오늘 제가 말씀드릴 거는 몇 가지 제품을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이 제품들을 판매하는 회사와 저는 아무 관계가 없고요. 순전히 이제 좀 벌레로부터 자유롭고 싶은 마음에 제가 이제 구매한 제품들이니까 굳이 이 제품을 구매하지 않으셔도 다른 유사한 제품이 있으면 사용을 해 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까요?
네, 오늘 소개해 드릴 제품은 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판데스라는 제품이고요. 집 외부에 집 벽과 땅이 만나는 그 지점으로 이렇게 보호막을 형성을 해주는 그런 제품입니다. 요거는 흰색 가루로 되어 있고요. 밖에서 안으로 침투하는 벌레를 1차적으로 차단해주는 그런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슈퍼킬 200이라는 제품인데요. 이거는 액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이제 집 안에 해충이 들어올 만한 그 선을 따라서 이렇게 일렬로 쭉 뿌려주면 되는 그런 제품이고, 이 두 제품은 이제 둘 다 곤충들에게만 작용하는 무슨 신경독 물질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그런 신경독을 이용해서 곤충의 감각기관에 이렇게 닿게 되면 곤충들이 이렇게 마비가 되는 그런 효과를 낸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작년부터 이 제품을 사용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효과는 짱입니다. 옛날에 무슨 놀이 같은 거 하다 보면 금 밟으면 죽는다 이런 얘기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렇게 딱 뿌려놓은 그 선을 곤충이 밟으면 죽는, 외부에서 침입해 오는 벌레들이 죽어 있는 걸 제가 확인을 할 수가 있었거든요. 일단 가격은 둘 다 한 15,000원 정도, 하나에 15,000원 정도 하는 것 같고요. 인터넷으로 검색을 하시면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 제품은 아무래도 집 안에서 사용을 하는 제품이다 보니까 자극적인 냄새가 얼마나 나는지, 그리고 인체에 또 얼마나 유해한지를 좀 걱정을 하게 될 수밖에 없죠. 일단 사용을 해보니까 약간 오렌지 향 같은 이제 그런 냄새가 나거든요. 그리고 약간 무슨 오일 같은 그런 미끌거리는 그런 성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크게 냄새가 역하거나 이런 건 없는데, 이렇게 한번 설치를 하고 나면 전체적으로 한번 환기를 시켜주는 게 좋겠더라고요.
그리고 용량은 요게 200ml 제품인데 저희 집이 바닥 면적이 한 45평, 50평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전체를 커버하려면 요 제품 두 병이 필요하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한 통이 있으면 그 정도 전체 둘레는 좀 커버할 수 있는 그런 용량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이 두 제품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제품 잘 보셨나요? 사실 시골에 살면서 아예 벌레 없이 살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들을 동원하기도 하는데요. 제가 써본 것 중에서는 그래도 이런 류의 제품들이 제일 사용하기도 쉽고 또 효과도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를 시켜 드리는 거고요. 혹시나 이 두 제품 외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벌레를 퇴치할 수 있는 노하우가 있다면 아래 댓글에 좀 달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의 좀 안락한 <laughs> 전원생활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Why when you're away do I miss you? Is it just because I can't kiss you? Is it dishes in the sink or the lack of a wink? Or just because I love my life with you?